잠시 후 한 시 십 분부터 준공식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소지하신 휴대폰은 전원을 꺼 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그러면 나중에 예, 이 친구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 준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공식 행사에 행사 주식회사 엔에프 임직원 및 주식회사 엔에프 오트렉스 임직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금일 준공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외 준공식이 아니라 사내 행사로 조용히 진행하고자 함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엔에프 오트렉스 윤현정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재준 부사장님 참-, 참석하셨습니다. 양재영 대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십일 년도 엔에프 신규 입사자 및 대전 알앤디 연구소 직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품질보증부 큐씨 큐에이팀 박혜주 주니어, 고예인 주니어.
전체 공사기간은 착공일로부터 약 십일 개월이 소요되었으며 총 건축비는 토지 매입비 오십칠억 원, 건축비 백육억 원을 포함해서 약 백육십삼억 원이 소요되었습니다.
께서 참석하셔가지고 축하의 말씀을 드리려고 하였습니다만 코로나 사태로 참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축하의 메시지를 영상이나마.
エヌエフ社の新工場設立式典にご出席の皆様、こんにちは。
えー、私は日東精工株式会社で代表取締役社長をしております財木正美です。えー、本日の記念式典にあたり、私の方から一言お祝いを述べさせていただきます。えー、李社長をはじめ関係者の皆様、本日は誠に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えー、このような立派な工場ができましたことを機会にですね、御社の方はさらなる発展ができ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ことを期待して、心が躍る思いであります。結びにあたりまして、えー、李社長をはじめ従業員の皆様のご健勝、さらにはエヌエス社がですね、えー、ますます発展することを記念いたしまして、えー、お祝いの言葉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本日は誠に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 준공 기념에 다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엔에프 직원 여러분, 그리고 니토세이코 김정은 지사님을 비롯한 우리 직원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고 이 우수한 제품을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서 양질의 생산, 그리고 세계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영업력을 통해서 글로벌 넘버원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그리고 오늘 이 뜻깊은 준공식에 엔에프가 세계 제일의 회사가 되고 우리 엔에프 가족 여러분이 무궁한 희망과 행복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기원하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는 주식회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가 성공적으로 완공될 수 있도록 힘써주신 주식회사 길민건설의 김진백 대표이사님, 박원호 전무님, 대승종합건축사사무소 김학수 대표이사님, 정엔지니어링의 박정철 회장님께 전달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주식회사 엔에프 이사 서재원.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주식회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 완공을 위해 헌신 노력하여 왔으며 전 사원의 뜻을 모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 주식회사 엔에프 대표이사 이상곤. 서재원 이사님께는 선물과 부상으로 오토렉스 에프 오공이 수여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주식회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 안전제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삼백삼십팔 년 신축년 사월 이십팔일 주식회사 엔에프 대표이사 이상권은 천지 만물을 두루 살피시는 천지신명께 아뢰나이다. 많은 노력과 정성을 들인 주식회사 엔에프 신공장 공사가 이제 천지신명의 도움을 얻어 준공되어 오늘 맑은 물과 가포를 진설하고 간절히 기원하오니 대표이사와 임직원 일동 그리고 모든 관계자가 편안하게 근무하여 앞으로 날로 날로, 날로 날로 발전하는 엔에프가 될 수 있도록 두루두루 살피시옵소서. 주식회사 엔에프 대표이사 이상권.
이상으로 주식회사 엔에프 스마트 팩토리 준공식을 마치도록 하며
엔에프!
감사합니다.